네, 안녕하세요. 기타 동아리, 어, 기타소리 동아리의 그 일원으로서 어, 직전 회장인 이충환 인사드립니다. 오늘 뭐 비록 어, 저희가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좀 실력은 부족하더라도 잘 들어주시고 어, 앞으로 계속 그 검단을 다니면서 어, 새롭게 탄생하는 그 검단부의 발전을 기원하는 그런 그 공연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어디든 불러주시면 저희는 무료로 가서 합니다. 그래서 뭐 실력 모자란 건 성심성의껏 할 테니 어, 열심히 들어주시고요. 그리고 새해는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곡으로 어, 해바라기의 어서 말을 해 보내드리겠습니다.
사랑한다 한마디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. 울고 싶은 이 마음 을 잡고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. 어서 말을 해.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바보들 뿐이야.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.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. 가고 나면 후회할 것을. 사랑한다 한마디 을 잡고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. 울고 싶은 이 마음 을 잡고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.
어서 말을 해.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바보들 뿐이야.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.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. 가고 나면 후회할 것을. 남자 한마디 들잡고 말을 못하는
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
너는 바보야.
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
죽은 이 마음 붙잡고 말을 못하면
미워하면 무슨 소용
떠나가 버려.
나면 후회할 것을.
어서 말을 해.
자, 다음은 녹색지대 준비 없는 이별을 보내드리겠습니다.
지난 시간 내 곁에서 머물러 행복했던 시간들이 고맙다고 다시 또 살게 돼도 당신을 만나겠다고. 아, 그 말 해야 할 텐데 떠나는 그대라도 편하게 보내줘야 할 텐데. 눈을 감아 지워질 수 있다면 잠이 그만인데 보고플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는 밤이 두려워져. 아, 그댈 보낼 오늘이 수월할 수 있도록 미운 기억을 주지. 그래서 하루만, 오늘도 하루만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줘. 안돼, 지금은 이대로 떠나는 걸 그냥 볼 수는 없어. 차라리 나 기다리라 말을 해.
아무것도 미안해하지 마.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. 나는 괜찮아. 그래도 가는 동안 함께 나눈 추억이 있잖아. 다행이야. 감사할게.
아, 그댈 보낼 오늘이 수월할 수 있도록 미운 기억을 주지. 그래서 하루만, 오늘도 하루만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줘. 안돼, 지금은 이대로 떠나는 걸 그냥 볼 수는 없어. 차라리 나 기다리라 말을 해. 영원토록 바라볼 수 있도록.
어, 연세 드신 분들은 다 아실 곡입니다. 해운대 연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푸른 물결 춤을 추고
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. 하얀 모래밭에 사랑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, 널, 널, 널 사랑해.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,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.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. 하얀 모래밭에 사랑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, 널, 널, 널 사랑해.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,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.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.
다음은 사랑하는 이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대 고운 목소리에
내 마음 흔들리고
나도 모르게 어느새
사랑하게 되었네.
깊은 밤에도 잠 못 이루고
그대 모습만 떠올라
사랑은 이렇게 말없이 와서
내 온 마음을 사로잡네. 그 달빛 밝은 밤이면 그 그리움도 깊어.
어이 보는 새울가 견디기 힘든 이 밤 그대 서서히 바뀌네.
달빛 아래 고요히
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.
내 더운 가슴 안아주고.
그 달빛
달빛 밝은 밤이면 그 그리움도 깊어
어이 홀로 새우가 온길이 흘기던 그대와 서서히 밤길로
달빛 아래 고요히
떨리는 내 손을 잡아주오
내 더운 가슴 안아주오 떨리는 내 손을 잡아주오 내 더운 가슴 안아주오.
주.
자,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아, 우리.